그럼 내가 이걸 이렇게 들고 갈 테니까 어.
그러네.
조금만 해볼게 그러면.
그리고
고춧가루 이렇게 찍어 먹으면 된대.
그렇게 많이?
어.
아, 여기 있구나. 찐탱.
슬기 간장이야 이거야.
오이씨.
어.
괜찮아, 더 넣어도 돼.
괜찮아. 아니
맛있겠다.
아니야, 안 먹었어.
한 스쿱?
응, 나 하나.
언니는 하나니까 하나? 왜 안 받아줘요?
야,
너무 잘했다.
너무 잘했다.
터가.
왜 언니 너무 동네라 좀 그래요?
우리는 다르지. 너는 집 앞이지만. 엄마 현상이지. 엄마는 까만이지.
환영상이지.
언니 부먹해도 돼요?
부먹해야
안 돼.
안 돼?
그걸 부어야 돼.
아, 그래?
부어야. 근데 같이 이렇게 따먹지.
찐 맛이야? 짜야.
아, 잠깐만. 좀 무서워.
우리 앉아봐.
자, 좀 이따 조명좀 저기 작살해야겠다.
새벽 느낌.
좋아, 좋아. 고기 맛있게 먹을 수 있겠다.
40대까지.
약간 뭔가 이런 상황인데 불평 불만을 하는 애들이 꼭 있잖아. 응?
와, 이쁜데요?
뭘 시키고 여기에 볶는 게 아니고.
어머, 세상에 맛있겠다.
어머, 세상에.
이거 문제가 있어.
왜요?
한 점을 먹으면 꼭 한 잔을 해야 돼.
아, 그렇지.
맞아, 그게 문제야.
발견하고.
저 주기적으로 뭐
맛이 없을 수 없지.
<laughs> 맛이 없을 수 없지. <laughs> 짠.
또 엄마야.
방 올려야 되냐, 슬기야?
아니요, 뭔 상관이에요? 야, 씨, 진짜 잘했다.
괜찮아. 없어.
벌써 힘들어.
아니야, 슬기 할 수 있어.
우리 그냥 언니 혼자 보낼까요? <laughs> 잘 가.
안녕. 하나씩만 일단 보내볼게.
약간 수묵화 같지 않니?
잠시만요.
내가
아직도 묵직하잖아.
얼른 먹자. 나 조금씩 따라서 먹을래.
그니까요. 다리 후들거려요, 이제.
여기서 세상에.
아, 좋더라. 근데 관광객이 많이
맛있다.
오, 맛있어요?
케이블카 때문에 씁쓸하네?
근데 좋아. 너무
근데 그 씁쓸. 좀 진정해?
인동주 약초로 해서 노랗대요, 언니.
꽃이 노랗대.
맞아, 맞아. 그거 맞지.
인동,
이거에 이거 국 있거든?
응?
이거?
아, 오케이. 오.
그거 해볼까요? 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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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대 안 오네.
그렇게 캐릭터 바꾸는 거 아닌데?
마!
우리 그 플레이스 뺏겼어. 안에 있자, 오늘은.
그럴까요?
맹고.
먹어봐요, 언니.
아, 그거 다 해먹어.
아, 우유맛 진짜 진하다. 만지고 싶어.
또 얘가 어디서 오는 거지?
이 안에서 나.
진짜 예쁘다.
맛있어? 봤어?
맛 봤거든 지금 이제 말하는.
응, 응.
알았어, 알았어. 가만히 있어.
어?
알았다고. 아, 어?
이 자식이.
그러니까 이게 입으로 먹긴 싫은 거야.
이 자식이.
내려놔 이런 거지.
아, 이쁘다. 어머.
어?
어머.
어? 어?
아, 아까워.
완전 애기들.
그래. 왜 이렇게 애기들이 많아?
일로 와. 일로 와. 갈게. 갈게.
그치?
막 머리 뒤에 땀
예. 이건 뭐예요?
3.
에? 사무준다고 그래? 와, 진짜 많다.
해야지. 우리 공깃밥 몇 개 먹었어? 하나, 둘, 셋, 넷. 네 개.
우와, 우와.
와, 대박. 진짜 찐 고깃배다. 아니, 갑밥이도 봤다, 너네.
응.
다 봤는데 뭐, 이쁘다. 잠깐만,
속도가 다 다를 뿐인 거지.
그래, 이게 정상인데. 오.
잘한다.
아, 여기 핫하다.
어떤 사람들은 약이라고 막 먹어.
껍질까지 같이 먹는데.
손대지 마.
아, 입을 크게 벌려야 돼, 민선아. <laughs>
너무 달다.
껍데기랑 같이 먹는단 말이야.
응.
껍데기랑 같이 먹어봐. 원래 껍데기랑 같이 먹는 거예요. 하나는 안 먹어.
와, 진짜. 맛있겠다. 고마워요, 언니.
어. <laughs>
군사적 목적의 방어시설?
앞장서줘?
아, 이렇게 막 사람 막 이렇게 하니까 막 무서워.
어, 깜짝이야.
응, 나 되게 무서웠어, 방금.
깜짝이야.
어.
아, 이렇게 피난.
들어가 보면 막 그런 거 있잖아.
저거 뭐야, 칼이야?
팔 들고.
칼 들고 있어. 헐. 까줘요, 언니.
이렇게도 먹고?
응.
뭔지 알겠다.
이렇게 퍼.
맛이랑 똑같네.
그저 그런디?
그치, 맛은 비슷해. 드실 거 가져가셨습니다.
네.
이게 맛있는 거야?
귀여워.
엄마가 좋아해?
이건 내가 어렸을 때 내가 좋아하는 거.
이거. 무슨 주적하다.
진짜. 간다. 안녕, 목포. 조심히 가요.